종목을 알려주는 대디 종알대입니다. 아, 다들 비 피해 정말 없으신지 모르겠네요. 예, 저희 그 북부 쪽은 그나마 경기 북부 쪽은 좀 들어온 것 같은데 다른 지방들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예, 굉장히 심한 곳은 심한 것 같더라고요. 후유증도 굉장히 안, 좀 심한 것 같고, 예, 저희 구독자님들 예, 크게 비 피해 없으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 저번 주에 제가 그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글을 올렸거든요. 개인사가 있어가지고 예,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살짝 만약에 뭔 일이 생기거나 그럴 경우는 이제 커뮤니티에다 글을 올리겠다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그 이후로 쓰-, 쓰지를 못하고 예, 요번에 이제 거기다 글을 올렸습니다. 근데 못 보시는 거 아닐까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예, 구독자님들 잘 찾-, 찾으셔가지고 봐주신 것 같더라고요. 혹시 그 내용 못 보신 분들 계셔가지고 걱정하셨다고 하면 네, 그분들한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때 예, 개인사가 있어서 예, 그, 그 영상을 못 올렸고요. 향후에도 어떤 그런 공지글이나 그런 거는 이제 그쪽 그 커뮤니티 쪽을 꼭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내용들은 거기다 올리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어, 이번에 제가 그 저희 배민 제가 투잡을 뛰고 있는데 이번에 와이프하고 얘기를 해서 그 본업인 주식 투자에다 좀 더 집중을 하자. 그리고 그 투잡 뛰는 거에 시간을 좀 최대한 줄이자 해서 음, 배민 뛰는 그 시간을 기존에 세 시간, 세 시간, 여섯 시간을 했었는데 그걸 좀 계속 줄여 나가려고요. 예, 좀 어느 정도 안정도 되고 해서 그쪽 부분은 좀 최소화하면서 본업인 그 이 저 종목 분석하는 데 더 시간 투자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 유튜브 쪽에도 제가 이제 그전에는 이제 분석하는데 급급해서 시간 투자를 못해서 구독자님들한테 죄송했는데, 향후에는 좀 더 구독자님들의 어떤 요청사항이나 그런 게 있다고 하면 뭐 최대한 반영할 수 있는 만큼은 제가 능력이 안 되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그 뭐 그 사이트를 좀 약간 그 보완하거나 어떤 수정하거나 그런 내용들이 있다고 하면, 해야 될 것들이 있다고 하면 예, 최대한, 그리고 예, 제가 최대한 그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경청해서 예, 최대한 시간을 좀 냈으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그래서 그런 김에 제가 이제 저희 사이트의 어떤 방향이나 그동안 하-, 투자하지 못했던 것들 시간 투자를 좀 해서 어떻게 좀 바꿔야 될 게 있나 여러 가지를 보다가 그 중에 한 가지 생각난 게, 음, 어, 저희 지금 종알대 매매법 중에 박스권을 뚫고 가는 그 매매법 아시죠? 다들 구독자님들은 박스권을 뚫고 가는 그 녀석들은 그 박스권 내에서 기다렸다가 그 십 퍼센트 수익, 그것도 마찬가지 박스권 내에 있는 것들과 동일하게 십 퍼센트 수익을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 어, 지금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이 단타분도 계실 거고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다양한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예, 그분들한테 저희 그 종알대 매매법을 강요할 건 사실 아닌 것 같고, 물론 제 사이트니까 그 종알대 매매법만을 말씀드린 게 맞긴 한데, 지금 어느 정도 그래도 구독자분들의 요청사항이나 사항을 파악해서 가능하다고 하면 그걸 들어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지금 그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그런 그 저희 그 종알대 매매법 그 박스권을 뚫은 종목들을 보시고 아마 다양하게 가, 가져다 쓰실 것 같아요. 예. 당연히 그러라고 만든 사이트고 당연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종알대 매매법에서 얘기하는 십 퍼센트가 아닌 본인이, 구독자 본인이 직접 하실 수 있는 역량대로 하시는 게 정상일 것 같고, 그걸 제가 뭐라고 뭐 꼭 종알대 매매법에 맞게끔 이렇게 하셔라라고 강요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걸로 또 들어오시는 분들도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저희 그 종알대 매매법을 하시는 구독자님도 포함해서 그 박스권을 뚫은 종목에 대해서, 그 조정 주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어, 사실 요거는 초창기에 그 종알대 매매법에는 포함이 안 됐던 거예요. 제가 백 퍼센트나 삼백 퍼센트 간 종목들을 공통점을 찾다 분류하다 보니 요런 박스권 조정하는 종목들을 분류를 하게 된 거고, 요건 이제 종알대 매매법엔 초기에 들어가 있지 않는 거였었는데, 이제 제가 분류를 하다 보니 그 요때 수익률도 박스권 내 수익률과 똑같이 십 퍼센트로 가져가자 라고 정한 건데, 그래서 요번에 이제 정확하게 명시적으로 정하려고요. 요 박스권을 뚫은 그 조정준 종목에 대해서는 그 구독자님 본인이 자율적으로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수익률 제가 따로 정해드리지 않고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어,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내용을 들으시고 다른 어떤 의견들이나 어떤 다양, 다양한 어떤 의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예, 구독자님들이 내용을 뭐 올려주시거나 그러면 참조할 수 있으면 참조해서, 예, 다시 한번 또 심사숙고할 수 있으면 그런 시간 가져볼게요. 근데 일 차적으로 이제 방장이 그렇게 나름대로, 음, 결정을 한 거다라고 하는 걸 알려드리고요. 예, 박스권 뚫은 거는 구독자님 본인이 자율적으로, 자율적으로 분할 매도하는 거로, 수익률은 따로 제가 정해드리지 않겠다. 단 저희 종알대 매매법의 내년 오월까지 일 년 프로젝트 하는 것과 그 분기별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한번 전부 다, 예, 매, 저 매도해 보는 걸로, 매도해 보는 그 목표는 동일하게 지금 가는 겁니다. 그것만 알, 그거에는 영향이 따로 없어요. 요, 요 부분은. 예. 기존에 십 퍼센트였던 그 수익률을 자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이제, 어, 저희가 명시적으로 정한 것 뿐입니다. 예, 그거 혹시 기존 그 기존의 그 종알대 매매법을 하시는 분들이 혹시 헷갈리실까봐 말씀드릴게요. 그건 저희 그 매매법 하던 대로 그거는 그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초보분들 아직 그 박스권을 뚫은 조정전 종목을 내가 어떻게 수익률을 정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은 그 박스권 내 종알대 그 매매법의 원칙인 십 퍼센트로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게 헷갈리신 분들은. 예, 이제 그게 자기 나름대로 마인드 컨트롤이 되시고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율적으로 제가 매수 포인트는 알려드릴 테니 매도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분들이 직접 그 자율적으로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그 저희가 그 특이사항을 말씀드릴 때, 특이사항 부분을 말씀드릴 때 종목명을 그동안은 그 안 드리고 땡땡 처리를 했어요. 이유는 뭐 구독자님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걸로 했을 때 저희 회원분들이 그 종목에 몰리게 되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종목명을 말씀 안 드렸었었는데, 음, 생각해보니까 저 지금 박스권을 뚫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세력이 이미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매집을 끝내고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그 밑으로 내리지 않거든요. 자기들이 가려고 하는 길을 가고 하기 때문에 이미 이제 세력이 시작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몰린다고 해서 그게 큰 어떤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저 부분은 오히려 그냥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또 하나 이제 이렇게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매일 그 특이 항목을 땡땡 처리를 하고 그 불러드리다 보니까 아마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답답했으니까. 저걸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려야 더 집중되고 더 와닿고 할 텐데, 저 종목명을 땡땡 처리하는 바람에 좀 많이 답답하셨을 것 같아서 향후에는 종목명을 오픈하고 오픈하고 차트를 보면서 좀 더 회원분들이나 그 구독자님들이 그 집중할 수 있게끔, 집중할 수 있게끔 그렇게 예, 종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두 가지 말씀드리고요. 네, 그러면서 오늘 첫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원래대로 특이 항목 그 가는 대로. 그래서 저희 그, 그 특이 항목 부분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리화를 하려고요. 저희 그, 그 종알대 매매법에 보면 첫 번째 단계가 박스권에 있는 거, 박스권을 뚫고 조정 주고 있는 거, 조정 준 게 그 위로 넘어가는 거. 그래서 기승전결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박스권을 뚫고 상승한 종목서부터 특이한 게 있으면 쭉 한번 훑고 넘어갈 거고요. 그 다음 박스권을 뚫고 조정 주고 있는 것들 특이사항이 있으면 쭉쭉쭉 한번 훑고 갈 거고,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이제 박스권 내에 있는 것들 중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 공부하고 배울 만한 차트 패턴이 있으면 쭉쭉쭉 한번 보고, 그런 거를 늘 매일 앞부분에 삼 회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하고 걸쳐서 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종목 하나를 분석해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종목을 아마 종목명만 보시거나 아니면 겉에 있는 그걸 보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것만 보시고, 어, 내용만 그냥 그 종목명만 가지고 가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서 뭐 상관없긴 하지만, 그래서 향후에는 중간중간에 제가 그 썸네일 부분에 종목명을 빼고, 아, 뭐 저희 뭐 그 박스권을 뚫은 종목들이나 그런 것들을 차라리 살짝 올리는 식으로 다양하게 지금 시도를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혹시 구독자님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제 입장에서도, 음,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런 의미로 하는 거니까, 예, 곡해 듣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어, 백, 그 초기에 오, 저희 그 종알대 매매에서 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간 종목들 한번 다시 한번 빠르게 한번 쭉 한번 울-, 훑고 넘어가겠습니다. 요건 과거, 어, 제가 뭐 그냥 거짓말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저희 구독자님들 이미 잘 알고 계시는 거고 저희 그 영상에 이미 남, 남겨져 있으니까 나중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요거 티에프이 여기서 종목 매수했, 매수 추천했고요. 그 다음에 삼백 퍼센트 지금 수익 내, 저, 올라간 상황입니다. 자, 와이팜, 어, 여기서 매수 추천했고요. 지금 백 퍼센트 갔다가 지금 이백 퍼센트 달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룩스 저 여기서 분석했고 지금 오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자, 지니너스 여기서 분석해서 지금 매수 추천했고 백 퍼센트 지금 간 종목입니다. 에스지 여기서 분석하고 추천해서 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자, 유라테크 여기서 분석해서 그 다음에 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음, 동양에스텍 여기서 분석하고 추천해서 지금 백 퍼센트 클럽 가고 있죠. 거의 다 왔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즈버즈 여기서 지금 매수 추천 분석해서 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바이오, 바이로고 디바이스 여기서 매수 추천해서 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자, 알비케이 그룹 여기서 매수 추천해서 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자, 알비더블유 여기서 매수 추천해서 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다산솔루에타 여기서 매수 추천해서 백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자, 에이디엠 코리아 여기서 매수 추천해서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자, 엑시콘 여기서 매수 추천해서 오십 퍼센트 간 종목이죠. 자, 세경 하이테크 여기서 매수 추천해서 오십 퍼센트 간 종목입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백 퍼센트 달려가고 있죠. 이런 종목들은. 자, 저희 지금 종알대가 이렇습니다. 예, 저희 지금 종알대가 한 백여 종목 좀 넘게 했는데 지금도 어떻다? 열다섯 개 거의 스무 개 가까운 종목들이 지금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까지 실제 갔던 거. 그걸 바닥에서 저희는, 어, 추천하고 매수 추천하고 그 다음에 분석했다는 거. 예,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꼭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예, 요 종목은 뭐냐? 어, 앞에 종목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갔다고 하면 요 녀석들은 저희 종알대에서 밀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어떻게? 예, 저 종목을 따라갈 만한, 따라갈 만한 종목이라는 거죠. 후, 후보군들이에요. 예, 내일 갈지 모레 갈지 언제 갈지 모르겠는 이미 바닥에서 조정을 저 박스권 상단에서 조정을 예쁘게 준 종목들입니다. 저희 종알대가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아까 삼 번에 있는 요런 종목처럼 될 후보군들입니다. 예. 화성밸브 이제, 어, 이제 종목명을 다 말씀드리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예, 시원하게. 자, 화성밸브 제가 잘 가고 있다, 잘 가고 있다는 거 기억나요? 이제 보시면 아시겠죠? 예, 저희 박스권 여기하고 앞전 거래량 다 먹었어요. 예, 먹고 뚫었습니다. 여기 뭐죠? 매수 구간이죠. 예, 매수하고 지금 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강하죠. 지금 땅땅 떨고 땅땅땅 그거 그대로 다 올라갔잖아요. 무슨 신호예요? 예, 여기 근방에서 가겠다는 얘기예요. 더 안 떨구고. 예, 내일 갈지 모레 갈지 조금 더 조중, 조정 주자 갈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주워 담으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여기가 아마 마지막 저거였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 매수 찬스였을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나는 그래도 뭐 가격 좀 올라간 상황에서도 하고 싶다. 예, 많은 금액 말고 적은 금액으로만 쭉 한번 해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은 이미 출발한 거기 때문에 강합니다. 화성밸브, 그 다음에 시그네틱스 마찬가지죠. 내린만큼 어때요? 땡땡땡 보이시죠? 얘도 지금 가겠다는 얘기예요. 이십일선 예쁘게 지금 한 한참 동안 좀 조정 줬어요. 지금 꺾였어요. 그쵸? 자, 앞전 거래량 먹는 보다 대량 거래다. 뭐 더 이상 얘기해봐야 입만 아프죠? 이런 애들 다 뭔지 아시죠? 다 동양 에스텍, 에스지, 지니너스, 후보군. 옛날에 그때서부터도 이미 얘기 계속 드렸던 애예요. 그쵸? 그 다음에 볼까요? 알비더블유, 알비더블유 볼까요? 보이시죠? 내려간 뒤에 어떻다? 이거 박스권, 박스권 보이시죠? 예. 얘 어떤 녀석이었죠? 박스권 일시적으로 휙 갔다 페이크성으로 내려온다. 이십일선에서 무조건 주워 담아라. 쓸어 담아라. 예, 쓸어 담았어요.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지금 박스권 내에서 어떻다? 박스권 지금 내에서 예, 살짝 페이크성 주고 어때요? 여기가 지금 매수 포인트예요. 예, 담아둬라. 담아둬라. 간다. 이십일선 예쁘다. 내일 갈지 모레 갈지 얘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희 종목들 엄청나게 잘 가고 있어요. 지금 박스권에, 박스권 뚫고 조정준 종목들 지금 강하죠. 지금 다. 오늘 특히 그거 보여줬어요. 지금 다. 그쵸? 다 보시면 피엠, 피엠티 결국엔 사고 냈잖아요. 종알대가 말하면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에 제가 간다 간다 제일 강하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예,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제가 저번 주 화수목수부터 계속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그 종목 결국에는 얘 어, 누구처럼 간다? 예, 이때 기회 줬잖아요. 예쁘게 이십일선 박스권 상단 뚫고 페이크성으로 내려오면 어떻다? 알비더블유처럼 이십일선을 잡아줘라. 그게 나중에 가면 최악의, 아니, 최바닥일 것이다. 예, 바닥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가네요. 이십일선 이격도가 심해서 조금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얘 어떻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예, 여기 엑시콘 보이세요? 엑시콘 수평 조정 주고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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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갔네요. 계속. 이십일선이 이격도가 그냥 벌어지는 경우도, 이런 경우도 있네요. 이런 차트 패턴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런 녀석이 있을 때 강하게 잡죠. 미련 안 갖고. 그쵸? 어, 어, 조정 더 주지 않을까? 더 주지, 그냥 가는 거예요. 보자고요, 한번. 피엠티처럼 그냥 쭉쭉쭉 갈지, 아니면 한 번 더 주고 갈지. 한 번 더 주고 가면 너무 감사한데 지금 너무 세죠? 예, 지금 이제 바디텍메드가 똑같습니다, 지금. 결국엔 제가 바디텍메드하고 피엠티 저번 주서부터 계속 간다, 간다, 쓸어 담아라, 쓸어 담아라. 아마 저희 구독자님들 이 얘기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옛날에 티에프이 간다 주워 담아라, 간다 주워 담아라 그랬더니 다음날 상한가 간 거 기억하시죠? 예, 요 두 종목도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더니 결국에는 지금 사고 냈네요. 그렇죠? 그날 이후로 지금 장대 양봉 두 개 강하게 뚫으면서 지금 위로 갔어요. 다시 내려올까요? 저 엑시콘처럼 그냥 가지 않을까요? 오일선 조정 주면서 아니면 다시 내려올까요? 보자고요. 근데 현재 제일 강한 건 맞죠. 그렇죠? 예, 강한 박스권 뚫고 이제 백 퍼센트 클럽에 지금 후보군으로 들어갈 녀석들입니다. 예, 미련도 없네요. 그렇죠? 너무 많이 말씀드린 한독 크린텍 결국엔 왔잖아요. 이, 이, 이거 안 주워 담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담으실 거예요? 그렇죠? 이거보다 제가 이때부터 계속 주워 담으라 주워 담으라 하면 기억나시죠? 결국엔 이십일선 꺾였어요. 지금 어느 때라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앞전 거래량 다 먹어버린 대량 거래. 더 이상 말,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예. 가격 시-, 신경 쓰지 말고 어떻다? 시장가로 제가 주워 담으라 그랬잖아요. 이런 이런 피엠티처럼 어떻게, 어떻게 될 줄 알고 저거, 그쵸? 저 가격 언제 내려갈 줄 알고 저걸 주워 담겠어요? 그냥, 그냥 대충 담는 거예요, 대충. 담아도 결국엔 다 수익이다. 푸드나무. 결국엔 왔잖아요. 그쵸? 왔잖아요. 너무 예쁘죠? 이십일선 조정 주고 앞전 거래량 다 먹어버리는 대량 거래. 이게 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짜리 후보로서 어디 뭐 손색이 있나요? 전혀 없죠. 그쵸? S땡땡 보세요. 예. 거래량 보세요. 박스권 이미 뚫고 어디다? 이십일선 쓸어 담아라, 쓸어 담아라. 날짜 다 됐습니다. 쟤도. 예. 얘도 어떻다? 박스권 뚫었다. 대량 거래다. 앞전 거래량 다 먹어버린 대량 거래다. 자, 쓸어 담아라. 이십일선 쓸어 담아라. 기회입니다. 기회 지금. 기회, 기회. 그쵸? 이 대량 거래 이거, 이거 무섭지 않습니까? 아, 너무 화, 너무 황홀하네요. 무섭다기보다. 예.
그냥 어떻다 이거는 위로 페이크성으로 갔다가 다시 밑에까지 내려왔어요. 쓸어 담으세요 그냥 계속. 예, 앞전 거래량 먹는 이런 대량 거래가 있는데 뭐가 무서우세요? 여기 뭐 더 뚫겠습니까? 뚫으라고 하세요. 그럼 또 받아주겠다. 그냥 담으세요. 그냥 담으세요. 예, 알비더블유 형태로 위로 갈 겁니다. 분명. 그쵸? 자, 요것도 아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다고요? 좀 걱정되신다고요? 그냥 쓸어 담으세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계속 종알대 믿고 담으세요. 아, 종알대 믿지 마시고 이 앞전 거래량을 다 먹어버리는 대량 거래. 얘가 나갔겠습니까? 안 나갔어요. 내려오면 쓸어 담으세요. 여기 부분까지 아직 열려있죠. 예, 백이십 선까지 와주면 너무 감사하죠. 뭐. 예, 너무 감사해요. 에이치피오 어떻다? 예, 쓸어 담아라. 쓸어 담아라. 사고 낸다 얘네들. 예, 사고 낼 겁니다 분명히. 자, 뭐다? 이거 본느 기억나시죠? 예, 대량 거래 이거. 예, 예, 안 줄 줄 알았어요. 주네요. 여기까지 더 오면 주네요. 이십일 선까지 좀 더 기다려보세요. 시간이 얘는 필요해요. 예, 그냥 날아가면 보내주세요. 온다 그러면 다산 솔로 했다. 이거 말씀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이거 저희가 원래 여기서 추천하고 이 백 퍼센트 먹은 겁니다. 백 퍼센트 먹은 게 내려오다가 어디다? 여기 부분에서 지금 박스권 상단 부, 상단 부분에서 대기하고 있길래 이걸 뭐라, 뭐라고 보자. 예, 박스권 지금 한 번 더 여기 지금 조정 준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해먹을 거다 라는 기대로 얘를 기다린 녀석이에요. 박스권 뚫은 조정 준 녀석으로. 근데 지금 강하게 지금 뚫고 내려왔죠. 자, 저희 종목은 이렇게 내려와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월봉상으로 보면 어디다? 바닥입니다. 바닥. 그쵸? 판바닥이에요. 그쵸? 자, 근데 이 녀석은 매도 처리하셔야 돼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유는 뭐냐면 저희는 테마 안 보잖아요. 얘는 테마가 있는 녀석이에요. 무슨 테마예요? 전환사채 팔아먹으려고 올렸던 거예요. 그쵸? 전환사채라고 하는 관련된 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초보분들도 가서. 이거는 왜 팔아야 되냐면 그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아직도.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면 그 이제 팔아먹겠죠. 계속. 그것 때문에 올라가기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뭐 뒤에 좀 조정, 조정 더 주다 갈지는 간다는 건 지금 당장 생각하지 마세요. 위에 너무 매물대가 커요. 예, 그렇기 때문에 탄력이 둔화됐다는 의미로 예, 얘는 손절 처리하는 게 낫습니다. 예, 이런 종목도 있다. 종알대 종목 백 아니다. 백 퍼센트 중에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잘 아까처럼 가지만 요렇게 이십, 삼십 퍼센트 요런 종목 있습니다. 요럴 때는 울고 있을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 예, 빨리 손실 처리하세요. 손실 처리하시고 좋은 종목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좋은 종목 이거 아닌가요? 열 몇 개 남아있잖아요. 빨리 갈아타시면 돼요. 거기서 복구하시면 됩니다. 그죠? 저희는 흑자만 나는 회사가 아니다. 그런 회사 투자하는 게 아니라 보다 흑자, 적자, 흑자, 적자가 나는 회사를 일 년 동안 경영해서 어떻다? 결국에 와서 흑자를 더 많이 내면 된다. 예, 그런 의미로 이런 적자 부분도 있을 수 있다. 예, 저희 종알대 매매는 솔직한 방송입니다. 있는 대로 말씀드려요. 요 종목은 저 솔로에타 부분은 저희가 실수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손실 처리하겠다. 요런 건 앞으로도 자주는 아닐 겁니다. 아주 간혹, 아주 간혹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은 손실 처리 빨리 하자라는 얘기 드리겠습니다. 다산솔루에타는 여기서 일단 저희 요 종알 박스권을 뚫고 조정하는 종목에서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일단, 일단 요거는 내일 말씀드릴게요. 내일 말씀드리고, 일단 오늘은 앞부분에 제가 그 종목들, 그 저희 종알대 매매법에 관련돼서 어떤 수익률 부분 바뀐 내용들, 그 다음에 요, 어, 조정을 준 종목들, 종목명 이제 직접 오픈하겠다라고 하는 그 이제 좀 큰 내용들, 굵직한 내용들 설명드리면서 지금 저희 특이사항 설명드리느라고 저 요 뒤에 있는 요것과 종목 분석하는 거는 일단 오늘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추가적으로 분석해 드리고요. 오늘은 일단 요거 내용으로도 지금 시간이 좀 될 것 같아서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희 오늘 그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내일, 내일 다시 종목, 새로운 종목 갖고 와서 분석해, 특이사항 말씀드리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을 알려주는 대리 종알대였고요. 어, 구독, 알림 설정, 예, 종목을 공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